안녕하세요, 웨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플로리다 며칠 차죠? 3일차?
만 2일차.
뭔 많이 1차야, 3일차지. 3일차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마이애미 시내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리틀 하바나라는 쿠바타운 정도 되겠죠?
응, 맞아요.
쿠바타운에 한번 가볼 거고, 윈우드, 아우 진짜 이름 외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윈디? 윈디? 윈디?
그 벽화가 아주 유명한 윈우드라는 벽에 낙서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홍대 가면 많은 거 있잖아.
거기에 웨펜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에요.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또 이름을 까먹다. 윈돌?
위누드.
윈우드.
위누드 월.
윈우드 월. 한숨 쉬지 말고.
한숨이 한숨이 저절로 나온다. 할아버지랑 다닌 것 같아. 응? 단어 자체를 모르. 단어 자체를. 단어를 모르는데 어떻게 갖는 곳은 아는지 모르겠다.
At the light, turn right onto North Miami Avenue.
아, 돈 쓴 위주로 <laughs> 기억하는 거 아니야?
그치, 돈 많이 쓴대.
돈 쓴데, 돈, 내가 또 돈 아끼네.
돈 아낀대.
<laughs> 돈 쓴, 헛돈 쓴데, 요런 것만 이제 기억하고.
헛돈 쓴대.
뭘, 무슨, 사람 이름도 원래 잘 못 외우잖아.
사람 이름 절대 못 외웁니다.
못 외우고, 얼굴도 못 외우고. 아이고.
윈드우드라는 동네가, 윈우드.
위누드. 왜 그렇게 안 되나?
윈우드라는 동네가
단 한 번은 맞추지를 못하네.
그래피티로 유명한 동네입니다. 근데 미국에서 그래피티가 많이 그려진 동네는 가지 말라고 해. 위험하다고.
음,
근데 이제 여기는 의도적으로 저기 벽면에 이미 지금 나오네, 그래피티가.
예쁘다.
의도적으로 이렇게 그래피티를 많이 만들어서 예술가들이 와서 이렇게 그래피티를 하도록 이렇게.
음, 음,
야, 저런 건 진짜 예쁘다.
잘했다.
저런 식으로 진짜 저건 진짜 예술 작품이네.
At the light, turn left.
저 앞에서 사진 찍으면
모노폴리다.
아, 모노폴리네.
맞네, 모나폴리네. 아, 예쁘다.
어쩐지 말이 본 것 같다.
<laughs> 익숙했어. 모나폴리였어.
아, 맞네.
In 800 feet, you will arrive at your destination.
이 날씨는 익숙한 대프리카 날씨네.
대구?
예.
힙하네.
바닥에 대놨네?
옆에 뭐 어디 하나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 하나 붙일까요?
붙이자. 붙여, 붙여.
하나 붙여도 될까?
이거 인증샷 찍어주시는 분께 선물 하나 증정하자.
스티커 하나 보내드릴게요.
<laughs>
근데 난 그래피티 보면 되게 예쁘다는 생각은 들어. 얘네들이 그냥 불량배들이잖아. 우리나라 말로.
불량배.
불량배지, 불량배, 걔네들. 근데 잘 그려. 예뻐. 예술 감각이 있어, 불량배들이.
어린이들에게는 1도 감흥 없는 그냥 하나의 동네 땡볕거리.
그래, 마음에 안 들어, 지금.
<laughs>
뭐라도 하나 사줬으면 지금 기분 좋을 건데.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유명한 집 있지 않아? 젤라또?
젤라또를 찾아야지. 아이스크림 찾으면 안 돼. 젤라또가 유명해.
아, 그래?
응.
뭐 그렇게 유명한데? 4.9짜리?
그냥 맛있으니까 유명하겠지.
그거 가보자.
1분이에요. 잠깐만, 어디로 보?
가봅시다.
여기에서부터 1분만 더 가면 돼요.
이제 좀 의욕이 생겼나요?
귀국해.
알겠어요. 뭐라도 먹여야지 뭐. 하나 해서 나눠 먹자. 뭐 그렇게 다 사면
아파트 그러면 이제 다시는 여기 이름 안 까먹어. 윈우드. 너네가 한 개씩 한 개씩 다 먹어.
이런 거 봐.
왜냐면 하나는 팔이 간지럽다 그러고 하나는 다리가 간지럽다 그러고.
진짜 잘 그렸어.
그래, 잘 그래. 너 감동 먹었네.
감흥이 없어, 얘네들. 잘 그렸지? 진짜 잘 그렸어.
오빠 이거 너무 귀엽죠?
닌자 거북이야?
약간
아니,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왕눈이? 떠나고 싶대. 떠나라.
지금 한국 사람 같잖아.
아닌데?
아니야, 그거 필리핀 사람. 누군지 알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는 사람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도 한번 보시죠. 아직도 가는 거 맞아요? 1분 아닌데, 그러면?
차로.
아, 차로 1분이야? 아, 차로 1분이면 걸어서 10분 아니요. 사람은 단위를 어떻게 그렇게 하냐? 1분 거리 하면 우리 차를 타고 있는 게 아니잖아.
다 왔다, 다 왔다 하는 게 엄마가.
아, 좀 짜증날라 그래. 아이스크림도 다 필요 없다. 돌아가자. 아이스크림도 다 필요 없다.
아니야.
어디? 이거야? 선택장애, 선택장애.
Thank you. Is it okay if I try
기다렸다 뭐.
뭔가 망고 맛은 진짜 망고를 이렇게 간 느낌.
맛있니? 숟갈 좀 얻어와봐라. 우리도 먹어보자.
맞지? 뭔가 가격이 있는 것 같지 않아?
모르겠다. 맛은 있네.
아니, 진짜 나는 원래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지 않아. 근데 먹어볼게. 망고 맛이 진하네. 여기가 평점 4.9니까.
솔트앤
아, 민트 싫어하잖아. 치약 맛 난다고.
뭐라도 먹어야 돼.
왜?
지쳤다.
<laughs> 얼마, 뭔 칼로리가 부족해.
칼로리가 부족하다.
이때까지 저축해놓은 칼로리가 어마한데.
아, 오늘 너무 맛있었다.
<laughs> 아니, 저축한 칼로리로 쓰세요.
Refresh가 되네.
뭔지. <laughs> 눈에 지금 맑은 광인데? 아빠 여기 또 이름 기억한다. <laughs> 여기, <laughs> 아빠네, 이제, 썬더님은 여기 이름 이제.
Crave the romance, crave the romance, crave the romance. 아이스크림 젤라또 20불.
다시 한번 말할게요.
내 머리에 crave 됐다.
여기 벽화 뭐라고?
Crave the
아니, 여기 뭐라고?
윈우드? 맞나?
벽화를 영어로 뭐라고?
Graffiti?
<laughs> 여기,
Crave the romance, crave the romance. <laughs> 이거 뭐야?
입냄새.
어떻게 저희가 기억해?
Crave the romance, crave the romance.
동생, 아, 우리 저기 윈디님은 항상 어휴, 저렇게, 어휴, 민초팝니까?
자, 먹어. 빨리 먹어.
진짜 나쁘다. 양심도 없다.
아, 맛없잖아요. 왜 자꾸 먹어?
나 민초 좋아하나 봐.
<laughs> 커밍아웃. 지금 또 숟가락 쪽 빠는 거 보니까 또 먹으려고. 빨리 먹어, 얘들.
지금 저희는 이제 리틀 하바나라고 이제 쿠바 사람들이 모여있는 쿠바 촌으로 갑니다.
쿠바 좀. 미니 쿠바라고 하면 안 돼.
미니 쿠바, Little 쿠바. 마이애미 왔을 때 쿠바 음식 한번 먹어봤잖아.
맛있었어. 나는 좋았던 기억인데.
나는 별로 그냥 so so였던 느낌이야.
약간 뭔가 질척질척이는 그런 음식이 많았던 것 같아. 약간 삶고 뭐 좀 이렇게.
정말 맛있었으면 또 쿠바 음식을 여기서 찾았겠지. 근데 안 찾은 걸 보면 그닥. 가자. 여긴 주차료가 좀 싸다. 1시간 1불이다. 이건 뭐지?
넌 되게 멋있어 보인다.
하나 사.
아, 하나 사고 싶어. 좀 이따 가보자.
밥 먹고 가자. 이거 할리우드랑 있을 때랑 이거 비슷한데? 별.
이거 뭐 쿠바 스타 그런 거라던데?
세 개만 시키면 안 되겠나?
세 개만 하면 되나? 네 개 시켜야 되나? I like one Cuba sandwich. And 근데 쿠바 레스토랑 오면 그때도 그랬는데 식탁이 굉장히 작아. 응? 시끄럽기도 하고 음식도 우리 네 개나 시켰는데 여기 식탁이 꽉 찰 것 같아. 약간 이렇게 너무 시끄러운 건 또 우리 취향은 또 아니야. 근데 이쪽에 남미 쪽은 그게
먹으면서 춤추더라. 아니, 아까 전에 먹으면서 여기 노래 아는 노래 나오면 막 따라 불러. 갑자기 밥 먹다가.
따라 부를 수는 있지. 근데 먹다가 춤춰. 지금 두 번째 정전이 됐습니다.
여름이라서 그런가?
그런가 봐. 이런 데는 돈 좀 써도 되잖아.
그렇지. 안 그러면 지금 우리 종류대로 다 시켰어.
아, 100불이 넘을 건데.
유명한데 4개. 120불, 130불 나오겠지. 네. 다 먹어봐야 돼.
아,
안 그러면 다음에 또 사 먹어.
그렇지. 후회 없다.
후회.
쿠바 음식에는, 정도 붙이지 않도록 다 먹어봐야지.
괜히 쿠바 사람 다 됐다 춤추고 난리 났어.
야, 왜 춤추는데?
왜? 그런 사람들이 춤추니까.
다시 줘봐.
이러대, 아까 박남정 춤추대.
한 개 다 뜯어먹어. 한 개 남았잖아.
지금 정전 세 번째 되는데 또 좋아서 이제 포기님 동화됐어요. 좋아서 춤춰. 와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이 시켰네. 스파게티 아니었네. 와우. 원 없이 먹어보네.
누가 먼저 먹어?
이거는 약간 그거 하와이안 포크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맛있어. 이거는 그냥 바나나인데. 바나나야.
식초가 좀 들어가고 모르겠다.
바나나야 맛있어.
밥이 좀 있어야겠다. 맛있다고?
너네 이거 먹어봐. 맛있지?
맛있다. 밥이 다 식초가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맛있네. 고기 잡내를 잡지는 않는 편이네, 여기가.
잡내 안 잡고 그냥 그 돼지 고유의 냄새를,
그거를 좋아. 꼬리꼬리한 냄새? 근데 뭐 돼지국밥도 먹는데 이걸 왜 못 먹어?
쿠바 샌드위치래요.
맛있다.
맛있다고?
치폴레에서 먹던 그 소스가 들어가.
약간 그 동남이 계통이 그런 것 같아.
Cumin 소스야, cumin 소스.
진짜?
왔을 때 네가 기억을 잘못하고 있다니까? 다 흘렀다니까? 맛있는데 비싸다. 비싸도 기억을 왜곡시켰네. 지금도 우리 4개 시켜서 나중에 왜곡시킬 거지. 맛없다고.
진짜 맛있어.
맛있네. 해산물 국물 볶음밥인데 약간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나 저건 괜찮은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아버님은 항상 잔반 처리.
장만 처리는 완전.
다시 엄마 그죠? 속이 그죠?
계산을 청구하니까 이렇게 예쁜 박스에 왔어. 보물상자 같이.
가게를 기억할까 말까신가.
96불.
팁이 이미 포함되어 있네. 어땠어요?
일단 너무 시끄러워서 지금 내 귀에 피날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나도.
귀에 피날 것 같지?
이틀 연속 기회 피나네. 옷가게 가야지, 옷가게.
엄마, 아빠가 옷가게 하러 가고 싶다.
아까 옷가게 한번 가야 된다.
그거 어딘데?
저쪽 건너편인데, 또 포기님 배불러서 또 화나기 시작했네요. 종잡을 수가 없네. 배고프다고 화내고, 배 부르다고 화내고. 사람이 참. 커피. 엄마 쿠바 커피 한 잔 드실래요?
기분 좋아졌다.
이거 쿠바 커피 한 잔 먹어봐라. 너네는 뭐 굳이.
하는 거야?
너네 좀 이따 그 차에 가서 콜라 줄게. 커피 냄새 좋다.
커피 냄새 강합니다.
한 잔 해.
근데 이렇게 앉아서까지 먹을 일은 아니잖아.
그럼 가자, 그럼.
그래, 이렇게 가서.
아.
테이크아웃 하고 싶었는데.
이미 또 기분 안 좋아졌잖아.
또 있겠지. 어디 기념품 가게 가니까 커피 공짜로 준다 하더라고. 어딘지 모르겠어.
저거 다 cigar shop이야.
아, 담배 피는 사람 엄청 많네. 다 cigar shop이네.
담배 천국이야.
오줌 쌌나요?
왜?
오줌 쌌나요?
아니, 아까 흘렸다고. 근데 이거 드라이 해야 되는 옷이야. 속상하네.
그랬어.
호텔에 드라이기 있어.
그 드라이 아니에요.
아, 여기가 그거네. 여기 동네 할아버지 와가지고 마작하고 뭐 이런데.
앉아서 해라.
근데 동네 할아버지 아니잖아.
오늘 복대 안 찼네.
할아버지?
복대 차면 입장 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
쿠바 커피가 맛있다는데. 그치?
맛있겠지?
내가 사준다 그랬잖아.
그래. 그러면 원두로 사가자. 어때? 그것도 아니죠.
원두를 사가지고 어떻게 들고 다니니?
내가 들고 다니지, 네가 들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
네?
사주기 싫은 거잖아.
어.
자, 우리 옆에 스티커. 이야.
이어.
유명 유튜버.
이어. 가자. 몰라. 여기다. 내가 아까부터 여기 와보고 싶었어. 아.
딱 아버님 취향이 많이 비싸.
비싸다. 50불씩 한다.
재료와 소재가 다른가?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 Bigger size? I don't know.
Let me check. Yeah.
Better, better, better. What's the price?
49.
49, okay. FM 안녕.